야호! 자전거를 타요. 쿠키가 현관을 보며 아빠를 기다려요. 오늘은 아빠하고 약속한 특별한 날이에요.
따릉따릉! 쿠키야, 아빠 왔다. 그리고 너의 첫 번째 자전거도.
우와, 아빠, 감사합니다.
쿠키는 어서 자전거가 타고 싶었어요.
우와, 자전거다. <laughs>
어머, 쿠키야, 참 좋겠구나.
자, 자전거 타러 가볼까? 자전거를 타려면 우선 보호 장비를 해야 해.
아빠가 쿠키에게 동그란 헬멧을 씌워주어요. 팔꿈치 무릎에는 보호대를 착착.
이제 준비 완료!
우와, 이제 타는 거예요, 아빠?
그럼, 그럼. 이제 안장에 바르게 앉아 두 손으로 핸들을 꼭 잡아보렴.
아빠의 말에 쿠키가 하나씩 따라해요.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페달은 이렇게 밟는 거지요?
드디어 쿠키가 첫 페달을 굴러요.
오, 우와, 앞으로 나간다.
자, 쿠키야, 조심조심해서 가봐. 우리 더 넓은 곳에 가서 타자.
아빠가 쿠키를 공원으로 데리고 가요.
야호! 넓고 사람들이 적어서 신나게 달릴 수 있겠어요.
쿠키가 한 발 한 발 페달을 굴러요.
아빠, 저 좀 보세요. 제가 자전거를 타요. <laughs>
쿠키는 신나서 점점 빠르게 달려요.
우후, 재밌다.
쿠키야, 조심히 타야 한다.
<laughs> 음,
쿠키는 어느새 옆 친구와 앞서거니 뒤서거니. 저런, 너무 위험해 보여요.
내가 이길 거야. 슝! 어? 저렇게 타면 위험한데.
이번에는 내려가는 길이에요.
쿠키야, 조심해!
아빠가 다급히 쿠키를 불러 세워요.
이, 야, 빨리 빨리!
어, 쿠키야!
하지만 쿠키는 중심을 잃고 흔들흔들 잔디밭으로 꽈당! 아빠가 쿠키 곁으로 가서 타일러요.
아유, 자전거 탈 때는 경쟁하지 않고 언덕에서는 천천히 달려야지.
어, 어, 어.
쿠키야, 괜찮니?
쿠키가 툴툴 털고 일어나요.
죄송해요. 너무 신나서 그만. 그래도 보호장비 때문에 다치지 않았어요.
넘어져도 울지 않고 씩씩하구나.
아빠가 쿠키를 꼭 안아주어요.
<laughs> 아빠, 고마워요.
그래, 그래.
쿠키와 아빠가 집으로 돌아가요.
조금 다치긴 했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그래, 앞으로는 더 안전하게 타는 거다.
네, 인도랑 횡단보도에서는 내려서 갈게요.
쿠키는 이제 스스로 안전을 지켜요.
쿠키야, 약속할 수 있지?
그럼요, 아빠.
쿠키는 잠자리에 누워 자전거 안전수칙을 다시 한번 생각했어요.
아, 오늘 정말 즐거웠어. 내일은 더 조심히 타야지. 우와, 재밌다. <laughs> 후, 후.